Good morning.
평일은 6시 30분에 일어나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끝내고 소노시즌 플레이로 루틴을 시작해요. 소노시즌 플레이를 사용한 이후로는 간단하게 운동을 합니다. 사용 방법은 센서를 부착하고 태블릿으로 연결하면 끝이라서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라이딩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플레이를 누르면 가상 라이딩과 리얼 라이딩이 있어요. 리얼 라이딩 코스를 보면 이렇게 제가 자주 가는 동부 오곡에 광명 스피돔도 있고 구룡령, 제주도, 미시령 코스도 있어서 다양하게 라이딩을 즐겁게 즐기실 수 있어요. 오늘 아침은 제주도 라이딩을 하고 출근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집에서도 제주도 라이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전 라이딩을 다녀오겠습니다. 아침 일찍 하루를 시작하면 아침의 기운을 받아서 정말 좋고 작은 성취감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받아요. 출근 전 라이딩을 마치고 출근 준비를 해볼게요. 원래 아침을 못 먹고 다녔었는데 소노시즌 플레이로 실내 라이딩을 하면 간편하게 운동하고 정리까지 쉽게 할 수 있어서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먹고 출근하고 있어요. 요즘은 날씨가 추워서 나가기가 정말 무섭네요. 다행히 출퇴근이 오래 걸리진 않아서 집까지 금방 도착해요. 여러분, 모자랑 장갑은 필수입니다. 저를 반갑게 맞이해주는 테디. 집에 도착하면 바로 저녁 라이딩을 준비해요. 오전에는 제주도 라이딩을 했으니까 저녁은 리얼 라이딩을 통해 해외에서 라이딩을 해볼게요.
오늘은 영국의 버킹엄 궁전을 라이딩 해볼게요. 평소에는 쉽게 가볼 수 없는 곳을 매일 가볼 수 있고 360도 다이나믹한 view로 좀 더 리얼한 라이딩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전은 국내 라이딩, 오후에는 해외 라이딩으로 매일 여행 가는 루틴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매일 여행 가는 루틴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일일 미션을 완료하면 코인도 주는데 이 코인을 모으면 캐릭터 커스텀도 가능하고 자전거도 바꿀 수 있어요. 제 캐릭터를 꾸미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저처럼 라이딩을 자주 즐겨오신 분들은 매일 여행하는 루틴이 문제 없으시겠지만 라이딩이 초급자이신 분들은 오전이나 오후 둘 중에 한 번만 여행하셔서 조금씩 실력을 키우시면 저처럼 국내 여행, 해외 여행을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루틴을 끝내고 먹는 저녁은 정말 최고예요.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제가 응원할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